인터넷에 한지민 떡볶이라고 치면 나옵니다. 신토불이 떡볶이 본점 아차산. 오랜만에 워커힐길을 왔습니다. 식물도 인지와 사고가 있는 생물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음, 이래서 산, 산, 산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공기가 어릴 때 아주 잠깐 저와 썸을 탔던 큰 곰돌이 닮았던 오빠네 집, 워커힐 도착 전 바로 밑에 워커힐 아파트입니다. 저도 약간 좋아는 한 것 같은데 제가 엄청 튕겼더랬어요. 이후 결혼은 하셨다는. 감사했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 저는 쉐라톤 워커힐 더블유 때 한 이천십육 년 그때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워커힐이 숙박을 하지 않아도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었었고, 또 우바, 또 파티를 또 많이 했었었고, 여기 위치랑 공기가 또 좋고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 먹는 아침이 그냥 기분이 좋더라고요. 특히 밤에 차로 올라가면은 이제 젊은 호텔이라고 해서 빨간색 조명이 굉장히 감각적이고 오른쪽에 큰 W자가 보이면 아, 이제 내려야 되는구나. 다 왔다. 당연히 전통 있고 좋은 음식점들이 많죠. 명월관은 고깃집이고 피자힐은 피자집입니다. 일로 가면 재밌는 포토존이 있습니다. 제가 한창 놀 때에는 이런 게 눈에 보이지 않았었는데 이제 이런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쉐라톤 워커힐과 더블유 워커힐의 건물에 한 어깨씩을 놓고 사진을 한 장에 찍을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.
여러분 어때요? 제가 너무 멀리 갔나요? 이천십칠 년도부터는 쉐라톤 그랜드 워커힐에서 쉐라톤이 빠지고 그랜드 워커힐, W 워커힐에서 W가 없어지고 비스타 워커힐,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쉐라톤의 S에 화환으로 이렇게 된 마크가 S 마크가 있었는데 보시면 고쳐졌죠? 우리나라 역사의 한 부분을 기억하고 있을 그랜드 워커힐. 이천 년대 초 젊은 감각의 호텔 비스타 워커힐. 역사 대 트렌드. 이 두 워커힐은 나란히 어떤 대화를 하고 있을까요? 더글라스입니다. 리조트형이라 하는데 저는 여기는 아직 숙박을 안 해봤습니다. 워커힐 내에서도 의미가 큰 건물이라고 들었습니다. 저 밑으로 더 내려가면 예식장도 나옵니다. 참 워커힐이 김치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이십니다. 너무나도 다양한 프로모션, 너무 멋진 이벤트, 도심과 멀지 않은 곳에서 오로지 나와 자연, 워커힐에 집중할 수 있는 스페셜한 휴양지. 한때 저의 추억이 있는 워커힐 길을 조금 걸어봤습니다. 어, 혹시 산삼? 이거 산삼? 산삼? 혹시?
킥.